좋은 아침입니다. 징암스님의 하루를 여는 법문입니다. 현대인들은 배가 고프거나 살기 힘들어서 괴로운 것보다는 화가 나고 자존심이 상해서 괴로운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심리를 잘 이해하고 자신의 마음을 잘 다스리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화를 억지로 참아서 터트리지 않는다고 잘 하는 일은 아닙니다. 마음속으로 품은 화는 미래 악연의 씨앗이 되어 자신이 그 상대에게 갚아주는 운명을 낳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은 또 자신이 앙갚음을 받아야 할 것입니다. 화가 나고 분노가 생기는 것은 사랑이 부족하기 때문이며, 사랑은 나와 남이 원래 하나임을 자각하기 시작하면서 생겨납니다. 원래 하나임을 자각하기 위해서 보시와 봉사를 합니다. 기도 수행과 참선을 통해서 깊은 내면을 들여다봅니다. 또한 얽매임 없이 지금 여기에 머무르면서 무아지경에 들어갑니다. 마음이 넓어지면 그 속에 너와 나를 나누던 벽이 사라지고 사랑이 있으며 무아의 지혜, 대평안의 지혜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기분 좋고 행복하게 사랑이 넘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